어제 헌재 앞에 가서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내용은 헌재는 각성하라. 오늘 헌법재판소의 윤석열 대통령 탄핵에 관한 모든 행위를 중단하고 즉각 대통령과 국무총리, 국무위원들의 직무 복귀를 촉구합니다. 최근 감사원장이 탄핵에서 직무 복귀하는 과정 중에 문재인이 알박기로 박아놓은 자가 감사원의 기능을 무력화시키려 했다는 기사를 보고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이런 짓거리 하려고 그렇게 탄핵을 29번씩이나 자행하며 법치의 근간을 흔들고 국가의 기능적 시스템을 무너뜨리려 하는 범죄를 헌재는 묵인하고 있는지 묻습니다. 이런 못된 짓거리를 해수부 공무원 북한 피격 사건에서도 똑같이 좌파 공산당 빨갱이 민주당 잡것들의 수작은 도저히 용서할 수 없는 만행으로 습관인지 범죄인지 또 인지 능력이 없는 자들인지 의심이 듭니다. 이 자들은 국가안보 자산을 멋대로 맘대로 삭제하는 만행을 저지르더니 이번 감사원장을 탄핵해놓고 이런 망국적 행위가 있었다면 민주당이 저지른 탄핵은 모두 원천 무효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감사원장 탄핵 소추서에 기재된 민주당의 요청은 자기들의 범죄 행위는 망각하며 습관적인지 몽니 부리는 작태가 아닌지 헌재가 최고 법률기관이라는 명예까지 실추시키며 이들의 못된 짓거리에 놀아나고 있는 것이 아닌가 묻고 싶습니다. 입법부라는 지위를 이용하여 법을 대놓고 위반하는데 최고의 기관으로서 따끔하게 꾸짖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럴진대 헌법 최고기관의 지위를 누리고 싶은지 묻습니다. 저는 이미 민주당과 탄핵 소추단장인 정청래는 무자격자라 말했습니다. 헌재도 정청래의 국회 발언을 알고 있을 것인데 이런 무자격자와 최고 헌법기관이 놀아나는 한심한 작태는 누구를 위한 것인지 헌재는 즉각 답해야 할 것입니다. 무자격자와 정당의 가치를 스스로 감추며 이런 작태를 벌이고 있는 민주당에 한마디도 안 하면서 무슨 헌법 최고기관이라 말할 수 있는 것인가? 헌재는 스스로 이런 자들의 눈치를 보는 기관이라면 이 나라의 헌법적 가치는 심각한 훼손이 될 것이며 지금 거리에서 나라를 위해 헌신하고 있는 국민에게 부끄럽지 않은지 묻습니다. 헌재 재판관들은 눈과 귀가 어디에 있는지 당장 답해야 할 것이며 헌재 앞에서 단식하고 피를 토하며 외치는 국가의 애국적 구성원들에게 부끄럽지 않은지 강력하게 규탄합니다.
헌재는 범죄 집단의 하수인인가 아니면 애국적 국민의 봉사자인지 답해야 할 것입니다. 이미 민주당은 주둥아리로 수없이 국회법을 떠들며 법을 어겨놓고 정작 자기들의 정당 해산에 관해 감추고 이런 작태를 벌이고 있는 무자격자들과 무슨 짓거리를 벌이는지 즉각 해명해야 할 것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잘못있다고 주장한다면 민주당 잡것들의 죄가 없는가를 물어야 하는 것이 법치의 최고 어른들로서 판단해야 할 것이며 누구를 위하는 것인지 명확한 해명이 있어야 할 것입니다. 작금의 국민은 헌재의 우유부단과 민주당의 만행을 제대로 학습하여 계몽되었다는 사실을 묵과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헌재는 국민을 위한 존재이지 범죄자들의 가두리 양식장이 아니란 말입니다. 지금 마지막 가두리에 가둬놓고 뭐 하자는 것입니까? 헌재는 즉각적으로 국가 정상화를 위한 구국의 결단으로 공산당을 물리치고 국가 정상화에 앞장서라. 민주당은 줄탄핵에 줄기각에 왜 주둥아리로 사과하지 않는 것인가? 당장 모든 망국적 행위를 멈추게 해야 할 것입니다. 헌재는 각성하고 국가와 국민을 위한 즉각적인 판단을 촉구합니다.